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애터미와 함께 아름다운 동행을 하고 있는 스타마스터 윤혜숙 인사드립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굉장히 부자가 되기를 꿈꾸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너무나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고 아버지가 학교 선생님을 하시면서 저희에게 공부를 열심히 하라라고는 하셨지만 돈을 잘 벌으라고는 가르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근데 제가 우리 가정을 보니까, 우리 부모님을 보니까 늘 뭐가 좀 쪼달리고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자라면서 아, 나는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정말 좀 부자가 돼야 되겠다 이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자랐습니다. 그렇지만 지방에서, 전 진주에서 왔거든요. 진주에서 학교를 나오고 대학까지 졸업하면서 그때 제 나이 또래에서는 여자들이 취직할 수 있는 곳 자체가 별로 없었습니다. 학교 선생님 내지는 공무원을 하지 않고 또 전문직을 가지지 않으면 취업할 길이 없는데 대학을 졸업하고 보니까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돈을 부자가 되려면 뭘 해야 되지 고민을 하다가 자영업을 선택해서 쭉 한 10년, 20년을 흥하기도 하고 또 망하기도 하고 흥했다가 망했다가를 반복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저도 모르게 또 다단계를 만나서 그 다단계 회사에서 최고직급까지 가봤지만 영속적으로 연금성 소득이라고 다단계는 늘 누군가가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연금성 소득이 정말 상속되어서 되어지는 게 불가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것을 끝으로 다단계는 접하지 않고 그냥 이제 어쩔 수 없이 자영업을 하고 또 다단계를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유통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다단계든 자영업이든 뭘 하는 겁니까? 유통하는 거잖아요. 어떤 제품인가를 만나서 그 제품을 선택해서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아, 유통은 정말 좋은 제품을 싸게 팔아야 된다라는 거는 항상 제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던 시점에 이것저것 막 팔고 다니는 중에 애터미가 저한테 정보가 왔을 때 저는 분명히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한번 해봤잖아요. 해보고 최고직급이라는 곳에 가봤지만 절대 그게 영속적으로 되지 않고 책에서 말하는 서민이 부자가 되는 사다리는 더더욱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선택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나타나신 분이 얼굴이 피부가 바뀌어서 나타나시면서 야, 이거 뭐야, 제품이 이렇게 좋단 말이야. 이 화장품이 그렇게 얼굴을 바꿔줄 만큼 좋다라면 내가 다단계든 방판이든 뭐든, 그때 전 돈이 그때도 너무 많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팔면, 유통을 시키면 얼마가 남아도 마케팅 플랜은 궁금하지 않았지만 분명히 제품이 유통이 되면 얼마가 남아도 남는 원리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전달해 줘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한 일이 그 제품을, 대부분이 어떤 이 정보를 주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나 화장품 남아있어 하고 안 쓰시잖아요. 근데 제가 잘했던 거는 나 화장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제품이 궁금해서 빨리 써본 겁니다. 빨리 써봤더니 괜찮은 거예요. 근데 제가 다른 분 두 사람에게 또 그 제품을 줘봤더니 그분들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제품을 유통해도 아무 상관이 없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다른 일을 하면서 그때 막 접했던 보험 일을 저도 하면서 이 애터미를 진행을 하는데 희한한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제품이 자꾸 소비자를 모시고 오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일반적인 다단계를 할 때는 사업 설명을 하러 너무 많이 쫓아다녔어야 했는데 이거는 제품이 가서 그 일을 대신해서 사람들을 모시고 오니까 그분들에게 이 회사의 이 제품은 이러이러한 컨셉으로 만들어졌고 이러이러한 가격으로 팔리고 있다. 그 정보만 주면 되고, 그래서 당신이 한번 써보시라. 접하신 분이 한번 써보시라고 말만 하면 소비자가 만들어지는 걸 보면서 아, 이렇게도 네트워크 마케팅이 쉬울 수가 있구나. 늘 제가 쉽다라고 하면 파트너분들이 어려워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진짜 이 좋은 제품을 싸게 공급하는 그 일 자체가 너무 쉬웠습니다. 그렇게 쉽다 보니까 열심히, 그래도 열심히 했죠. 열심히 전달하고 했더니 2년 만에 1억 연봉자에 올라서고 4년 반이 되니까 로얄 리더스 클럽에 가입됐다는 문자를 받게 됐습니다. 근데 저도 앞에 말씀하신 사장님처럼 정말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많이 전하고 싶거든요. 너무 많이 이걸 좀 알아보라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당신은 하지만 나는 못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마 2020년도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분명히 그분들하고는 또 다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이 자리에 오는 걸 선택하셨고 이 자리에서 이 애터미가 어떤 회사지, 어떤 제품 만들지, 이런 회사에 대한 걸 알아보려 오신 그런 선택을 하신 용기 있는 분들이시거든요. 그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애터미에 도전을 하신다라면 분명히 애터미는 지금 현재 네트워크 마케팅 역사를 새로 쓴다는 저 말을 저는 너무 좋아하거든요. 지금까지의 네트워크는 다 잊으라고, 싹 다 잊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보십시오. 단순하게 제품 보시고 그 제품을 통해서 누구에게 이 제품이 진짜 내가 사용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다음에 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자랑 잘하거든요. 그 자랑 잘하는 걸 가지고 내가 써보고 써본 진심만 주변에게 전달한다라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소비자가 여러분들 마트로 형성이 될 것이고 그분들을 마트를 열어주는 일이기 때문에 2020년도에 새해에는 이미 여러분들이 새해 최초의 행운은 이 세미나에 참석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